아, 여긴가 보다. 여기네, 여기. 오, 아, 찾았다, 드디어. 야, 야, 어떻게 집이 여기에 있네?
그러게요. 산길을 따라 걷고 걸어서 닿은 곳인데 사람이 살 거라고는 생각지 못한 첩첩산중, 그곳에서 그 누군가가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까이서 그 생활의 흔적을 봐야겠습니다.
계세요? 실례합니다. 안 계신가 봐요. 일단, 일단 짐부터 풀자고. 어우.
예, 이곳 주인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려 봐야겠는데요.
아, 여기가 이제 밭이네. 야, 이게 크진 않지만 예쁘게 잘 갖고 놓으신 것 같아요. 되게 자상하신 분이에요. 왜냐면 강아지한테 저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우산으로 강아지 더울까 봐 굉장히 인정이 많고 자상하신 분인 거죠. 태양열을 사용하시네요. 아, 곳곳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일단 전기가 안 된다, 여기는. 전기가 없다. 여기 계셨네? 어? 어, 어디 계세요? 예? 아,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 여기, 여기 계시. 아, 죄송합니다. 아, 볼 일이 진짜 볼, 볼 일인 줄은 몰랐네. 아, 그러게요. 아, 왜 지금 왔을까요? 저, 예, 잠깐 여기, 여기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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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타이밍을 잘 맞춰서 왔어야 했는데 의도치 않게 큰 실례를 범했어요. 어, 얼굴도 보기 전에 좀 민망해서 어떡합니까?
아유, 하필 이 시간에 와갖고 그래야. 아유.
아, 아유, 예.
아, 가만있어. 좀만 기다려.
예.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저 이승윤이라고 합니다.
아유, 이건 뭐 연예인 아니야.
야, 아유, 예.
아유, 이 산. 허, 참 이거.
예. 저기가 화장실이에요?
그래도 고급 아닌가?
써있네요. 기름진 땅이라고.
응.
예.
어, 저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 저 훤 다 보이고. 저거를 나중에 이제 또, 또 나무 밑에 퇴비도 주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아, 근데 그 스타일이 굉장히 좋으세요. 일단 선글라스 자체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들내미가 선물해 준 게요.
아, 아드님께서 근데 약간 영화 배우 같으세요.
그럼
<laughs> 느낌이.
영화 배우는 뭐 어디 가서 한 번도 못 해본 사람한테 무슨 영화 배우야. 큰일 날 소리.
아니, 지금 바지도 바지도 이렇게 굉장히 이게 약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의 이게 바지에다가 아, 이 꽃무늬 셔츠. 아, 취향이 좀 이런 쪽이세요? 이렇게 화려한 거 좋아하세요?
좀 밝은 걸.
우중충하면 사람이 그 뭐랄까 저기 그 자꾸 이 저, 저하되는 기분이 있고 음악도 항상 밝은 거 밝게 입고 환한 걸 입어야 마음이 좀 편안해져.
예. 예. 아, 옷도 밝게. 예.
어떻게 우중충한 것만 입은 거 같으네. 좀 밝게 입어.
아, 그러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응? 그럼 오늘부터 형님.
예. 아, 형님. 아, 아, 이런 구조로 돼 있었군요. 이게 그러니까 집 속에 집이 있는 거네요.
그렇지. 혼자 사는 거기 때문에.
아니, 그냥 딱 필요한 것만 있네요.
예.
여기 이제 자는 곳, 여기 이제 옷들 걸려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의자 쉬는 곳, 여기 이제 먹거리들.
예. 의자 쉬는 곳. 예, 먹거리들.
아, 이 위에도 이제 계속 덧대신 거잖아요.
덧댔지. 여기 벽 보면 다 나와 있어, 여기.
아, 아, 이렇게.
예, 창문도 다 보면 그 사이에.
아, 아, 진짜 여러 겹으로 돼 있구나. 아, 이렇게 있고, 또 이렇게 있고, 또 요것도 있고, 또 바깥에.
번거롭게 불을 지피는 대신 바닥에도 여러 겹의 보온재를 깔아서 단열에 신경을 쓰고요. 행여 눈이 쌓여서 천장이 내려앉지 않도록 튼튼한 기둥도 이렇게 세워뒀죠.
영하 뭐 이십 도까지는 그냥 견딜만 할걸. 여기 밑에 침대도 있고 여기 있고 텐트 치고 담요 세 개
어, 네. 음,
하나 깔고 두 개 덮고 그것도 시원찮으면 또 이불 쏙 들어가는 거.
네. 어, 네.
사는 방법이 다 있더라고.
아, 여기서 이제 칠 년 넘게 그 지내신 이유가 있었네요.
그렇지. 여기는 완전 고립이야. 그냥 뭐 누구하고 정할 필요도 없고 더울 땐 나가서 그냥 그늘 밑에가 있고
네. 또 더우면은 이제 물 한번 뿌리고.
어, 물 한번 뿌리고 원신같이 살아 그냥 여기서.
아. <laughs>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또 잘 어울린다 소리니까 기분은 좋네.
네.
예.
<laughs> 웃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이십니다.
아이고 조금만 그래도. <laughs>
<laughs>
<laughs> 전기도 수도도 없는 작은 집에서 산생활의 불편함을 감수한 지는 오래됐죠. 자연인은 이곳에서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합니다.
어 이거 이거 벌 이거 나 날아가네 이거.
와, 이거, 야, 이번엔 무슨 소리가 있더니 벌떼가 나타났네요. 이 자연인이 키우는 토종벌인데요.
오, 왜, 왜, 왜 이러는 거예요?
아이 벌이 붕붕 붕붕해서 날아가 이거 지금.
오, 오, 이거, 이게 떠나는 거예요?
살림 나는 거지.
분봉하는 거예요?
예.
와, 이거 또 처음 보네, 이런 거는.
예, 분봉은 새 여왕벌이 일벌의 일부와 함께 집을 나와서 다른 집을 만드는 것을 말하는데요. 봄 번식기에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죠.
두 시간 넘어가면 지금 빨리 받아야 돼 지금 저 앉을 때. 어 그래도 천만 다행히 보길 다행이네. 다행히 멀리 안 갔네 그래도.
아, 여기 이제 꿀을 떠가지고 유인을 하는 거예요?
예.
아, 어, 제가 뭐, 뭐, 뭐 어떻게 도와드리면 되죠?
아니야, 도와주면 도와주면 가만히 봐줘. 벌써 오면 안 돼야. 비상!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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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
어, 조심하세요.
그러게 이 자연인도 올해 처음 토종벌을 키우기 시작해서 이런 비상사태는 처음 겪는 일이라고 하는데 최대한 신속 정확하게 대처해봅니다.
지금 여왕벌이 어딨나? 지금 여왕벌이 안 들었으면,
아, 그러니까 여왕벌이 거기 이제 있으면은 이제 얘들이 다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아,
여왕벌이 여기 있으면은 일로 들어오는 거고,
오, 얘네들 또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지금 여왕벌이 여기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저거 뒤로 빠꾸. 그 저기 시추러벌 통 좀 열어. 저거 저기 벌통. 뚜껑 뚜껑 열어 얼른.
이, 이거 열고요?
어, 그 열고, 그 열고 비켜.
예. 우, 저, 저, 저. 우와! 우와! 오!
여왕벌이 여기 들었으면 다행인데 거기 지금 벌 지금 또 있지?
예. 예.
또 받으러 가야 돼 그거.
아, 저쪽에 엄청 많구나. 저기.
그러니까 더 막 날아갔잖아. 여왕벌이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와. 또 이러, 이러, 이래 보긴 또 처음이네. 야, 십 년을 했지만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상. 너무 바짝 오지 말고. 아, 여왕벌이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왕벌이 아직 여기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벌이 여전히 많이 모여있는 걸로 봐서는 여왕벌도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여왕벌의 행방이 묘연합니다.
와! 와.
안 쏴, 안 쏴, 겁내지 마.
예, 예, 예.
아이, 겁낼 수밖에 없죠. 근데 <laughs> 자, 지금으로선 벌들을 최대한 많이 담아서 옮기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겠어요.
여왕벌만 들어가면 되는데 아직 그 나무에 벌이 엄청 많이 들었네.
예. 아, 지금 이거 떠오신 거예요? 잠깐.
에.
아, 어우, 소리 봐. 와, 소리가. 아, 여왕벌이 제발 들어가 있기를. 이 정도면 여왕벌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아니야, 그건 확실히 확실히 몰아놔도 지금 이거는 여왕벌이 사, 없으면 한 일이야. 아무리 아무리 해도.
그렇죠. 시간은 다가오고 어떡하지? 아무래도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 이거 통에다 빨리 발라가지고 뭐 계속 받아야 돼 이거 지금. 이거 안 발라주면
아, 여기다 이제 꿀을 발라서 놓, 놓으면 이제 유인을 하는 거죠?
그래 유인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꿀을 발라서 위쪽으로 유인을 해서 그걸 그대로 이제 가져가면 되는 거죠?
예, 예.
쉽지가 않아.
여왕벌 어디 속에 들었는지
야, 이게 과정이 진짜 이게 힘드네요.
많이 올라가서.
예. 확실히 아까, 아까는 여기 밑에 가득 차 있었는데 많이 올라갔네요.
꿀을 발라둔 게 효과가 좀 있었나 보네요. 자, 이번엔 여왕벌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 여왕벌 저 있다. 여왕벌이 딱 올라갔어.
여왕벌 어디 있어요?
여왕벌 안 보여. 속에 들어가서.
아, 들어갔어요?
어. 자, 살못이 일단 덮고
아, 다행이다. 자, 집 나간 벌들 다시 돌아왔습니다.
살못이나 얘들 충격 주면 안 되니까 살못이 놓으면 내가 이제 수영을 잡아서
와, 야, 이 참.
상황 끝 이제. 아이고 더워.
어, 고생하셨습니다. 야, 그래도 어떻게 이게, 이게 다시 데려왔네요.
에, 첫 분봉 작업을 성공적으로 마친 자연인, 곧 달콤한 꿀도 맛볼 수 있길 기대합니다.
아니, 또 뭐 하시게요?
아이, 놀러 가야지 산에 왔으면.
아, 이 시간에요?
에, 한번 놀러 한번 가자고. 자, 이거 하나 받아.
아, 이거 들, 이거 들고 놀러 가는 거예요?
예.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자연인이 이 산에 반한 이유가 거기에 딱 있다는데 바로 저수지입니다. 넉넉한 물과 멋진 풍경 그리고 취미생활까지 할 수 있죠.
야, 여기 낚싯대가 있네. 아, 낚시하러 오신 거구나.
예, 심심하면 한 번씩 그냥 이래 던졌다 가면 참 좋잖아. 어떻게 한번 잡아볼게요.
어, 좋습니다.
허허 참.
아, 원래, 원래 낚시를 좋아하세요?
아유, 원래 낚시 좀 좋아하지.
아, 근데 고기는 좀 있어요?
붕어도 나오고 뭐 눈치도 나오고 뭐 여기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도.
어, 제가 좀 그 어복이 있는 편이거든요. 잡힐 겁니다.
누가 먼저 잡을까 한번 해볼까?
어, 그러시죠.
허허 참.
그럼 뭐, 뭐, 뭐 내기 하실까요? 진 사람이 저녁하기.
음. 그러지 뭐.
제가 지면 제가 저녁을 하고.
그럼 누가 더 빨리 잡나 한번 시작 한번 해볼까?
하시죠, 하시죠, 하시죠.
자자자, 누가 어복이 더 많을지 벌써부터 궁금합니다.
어? 아니, 저는 왜 이렇게 짧은 거 주세요?
아이, 군은 큰 걸 잡아야지.
아, 이거 좀, 아, 하긴 뭐 먼저 잡는 거니까. 예, 좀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먼저 잡는 건 아무 상관없어. 그냥 뭐,
자, MBN 나는 자연인이다의 낚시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어, 둘, 셋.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칭 낚시 고수로 물고기를 넘어 생활까지 낚는 자연인과 수많은 자연인을 상대로 낚시 내공을 쌓아온 승윤 씨. 네, 과연 누가 먼저 물고기를 낚아서 편하게 저녁을 즐길 수 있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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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승부가 결정난 것 같은데 누구예요?
나싸!
아우,
야, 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나는 자연이다의 낚시대회 우승자는 이승윤입니다.
아, 왜 그러는겨?
아, 이거 버, 버들치네요, 버들치?
예.
네, 내가 이렇게 어복이 있다니까요. 어, 어쨌든 그 제가 이겼으니까 저녁은 뭐 형님이 하시는 걸로.
하, 참 어쩔 수 없네. 나는 입질도 안 하네, 이거. 예?
오, 이번에도 설마 승윤 씨?
왔어, 이거는.
오, 드디어 자연인 왔어요.
아이고.
아,
자, 어, 아이고.
잡혔어요? 잡혔어요? 아,
아이고. 아이, 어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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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딱 차이가 나네요.
얘들도 고수를 알아보나 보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낚시 대결에서 진 자존심을 이렇게 회복을 해봅니다. 이 시작이 어려웠지 미끼를 달아서 던지기 바쁘게 입질이 아우 좋은데요? 아우 그냥 던지면 나오네.
오우, 제법 많은데요?
그, 우리 이만하면 됐으니까 이제 그만 가자고.
예.
해줄 건 해줘야지.
예.
예.
때마침 저녁 때가 다 됐어요.
아, 많이 해보셨네요. 딱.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마침 쌀쌀한데 부추를 일단 드리겠습니다.
부추 좀 줘볼까? 예.
예. 뭔가 뜨, 예.
다, 다 줘, 부추.
뭔가 뜨끈한 게 생각났었거든요, 지금.
음, 좀 얼큰하게 해줘야지. 고비 좀 줘보게. 아까 뜯은 거.
아, 이, 아, 이거 고비예요? 어.
예, 이게, 이거는 이제 전에 뜯어놨던 거 말려가지고 해놓은 거거든.
어. 고비.
고비, 부추, 마늘, 양파. 건더기 너무 많은데? 뚜껑 아,
매운 고추장. 아, 요거 들어가야죠.
한 숟갈 더.
아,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왜? 아까 한 숟갈 조금 더 넣지.
아,
자, 이제 여러 가지 살살 좀 적어서
예. 오, 맛있겠다.
어디 어디. 어휴, 매콤 칼칼한 매운탕이 아주 맛있게 끓어갑니다.
한번 우리 말아 먹읍시다. 아주 에이, 설거지 많이 나오니까 말아가지고 푸짐하게 먹어보자고.
예, 예. <laughs> 와.
어이구, 이거,
방금 잡은 민물고기에 신선한 채소들까지 가득 담아냅니다.
이거 간도 안 봤는데 입맛에 맞을지는 모르겠네.
진정한 고수는 원래 간을 안 보더라고요.
글쎄, 그런가? 아우,
그냥 그냥 눈대중으로 딱 다 맞추시더라고요.
와!
칼칼한 게 좀 맛이 좀
와!
아, 짜지도 않고 얼큰하고 좋지.
아, 승윤 씨 먹느라 정신없네요. 예, 표정. 또, 또 뭐 깊은 맛이라고 하려는 거 아니죠? 그죠?
짬뽕밥.
짬뽕밥.
딱 느낌이 짬뽕밥 느낌 나요.
예.
아니 진짜 고추기름을 넣어서 그런지 진짜 짬뽕 느낌 나지 않아요?
더 칼칼하지.
네. 그리고 그 매운 그 고추장을 넣어가지고 아주 매콤하고 칼칼한 게 어우,
기름에다 튀기, 튀기세니까 뼈도 아마 씹을만 할 거야.
음, 이게 딱 먹으면은 되게 고소한 맛도 나요.
예. 또 이 고기 맛을 내게 해주는 게 고비.
네. 아, 고비. 와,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짬뽕밥. 딱 그 느낌이에요.
아, 자연인표 매운탕에 제대로 취향 저격 당한 것 같은데요.
와.
거기다가 이거 한 젓갈 해봐.
와.
하루 열심히 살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그냥 행복한 게 얼마나 좋아.
참 요 순간 자체가 행복인데 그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 보시면은 좀 마음속으로 되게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런가? 그저 난 이렇게 사는 게 마음이 세상 편하고 좋아.
오늘 하루도 마음 편히 좀 더 건강해졌습니다.
와.
다음날 싱그러움이 가득한 초록 아침을 맞이합니다.
아이고. 아이 어디 가셨나 했더니, 어? 아, 골프 치세요?
아, 그냥 산속에서 자연스럽게 한번 놀, 조금씩 놀아보는 거야, 내 놀이터.
<laughs> 어, 아, 골프채가 있었네요. 골프공도 있고. 아, 아 저기 홀컵이 있네요.
아유, 다 만들어놨지. 돈 안 들이고 이 산에서 이거 얼마나 좋아. 그냥 슬슬 운동 삼아 팔 운동도 되고.
그렇죠. 골프 좀 잘 치세요?
아유, 배우 연습 삼아 하는 거지. 내가 배운 적도 없어, 나도.
어, 즐기는 거니까요.
음,
그냥 내 스타일대로 즐기면 되죠.
그치. 어제는 내가 졌으니까 오늘은
어제 낚시 대결에 미련이 <laughs> 남으셨나 본데. 예, 골프는 꼭 이기십시오.
저 먼저 할까요?
그러지 뭐.
예. 저는 이길 겁니다.
똥통이다! 아니다.
아, 아, 이거 잘하면 두 번에 되겠다.
우와! 아, 한 번에 넣을 수 있었는데. 아,
오, 홀인원 할 뻔했어요. 아, 아 이걸 매일 하셔서 그런지 감이 좋으시네요.
이번엔 졌지? 딱밤 내기 한번 할까?
괜찮으시겠어요? 아, 제가 이기면 제가 어떻게 딱밤을 때려요?
그러면 안 때리면 되지 뭐. 내가 이기면 때리고.
저도 때리겠습니다. 딱밤 내기.
봐주기 없이.
봐주기 없이 딱밤 내기.
알았어.
가시죠.
아, 이것도 이게 또 큰일 났네 이거. 이마 이거 뼈뿐이 없는데. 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해.
타이거 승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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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뭐야? 아, 여기 왜? 아니, 맞고 튀었어요. 아.
아, 그러니까 힘들다는 여기가 더.
아, 이거. 아, 잘 갔다. 무조건 붙여야 된다, 이거는. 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나도 이거 힘들어 여기서. 어이,
아, 아, 지나갔습니다. 지나갔습니다. 지나갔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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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힘들어 이제 턱이 있어갖고.
지나갔습니다. 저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샷입니다.
아,
버디! 버디 기록합니다. 파포홀에서 버디.
혼자 놀고 있어. 나 저 갔다 올게.
어디 가세요? 여기서 넣으시면은 동타예요.
동타야?
예, 여기서 넣으시면, 예, 예, 지금 두 번 치셨으니까 이거 넣으시면은 동점입니다.
아, 그러면 저 한번 해. 그럼 한번 해보고.
자, 자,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과연.
아, 아, 됐어. 그럼 아, 도망가게.
아, 아깝다. 딱밤 때릴 수 있었는데.
에이,
<laughs> 아, 차라리 다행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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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난 사실은 지문 도망갈라 그랬어.
<laughs> 아,
<laughs> 아유, 야, 우리 놀이터인데 여기 앉아보세.
카시트 아니에요?
아이고, 자연에서는 아무데나 앉아.
아,
이거 불 줄 아나?
아, 하모니카요?
어.
아니요.
네, 자연인의 또 다른 취미예요. 아, 틈날 때마다 하모니카를 이렇게 꺼내서 부신답니다.
오, 진짜 잘 부시는데요?
<laughs>
건강을 되찾고 덤으로 여유까지 얻으니까 평소 하고 싶던 것들을 마음껏 즐기게 됐죠.
어, 근데 되게 멋있으시네요, 진짜 이렇게.
아, 이게 산속에서 모래야 가끔가다 한 곡씩은 그냥 이래 그냥 배우고 연습하고 그러는 거지 뭐.
아니, 근데 딱 분위기 있네요. 이 아침에 다 이렇게 자연 속에서 하모니카 소리.
음. 내가 불면 저기 새들이 요 산에서 또 짹짹짹짹 따라서 하는 것도 있어.
지금 막 그러네요.
음.
오.
멧돼지 고라니는 아주 이 소리를 싫어해.
이렇게 불면서 또 나도 기분이 좋고.
어, 폐활량도 좋아지고.
오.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연주를 하시고 제가 노래를 한번 부르겠습니다. 사랑했기에 없는 죄 저질러 놓고 이 없어라.